작년 초에 폴더블 아이폰 개발 소식을 전해드리고 이후에 소식 업데이트가 없었는데요. 오랜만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번 영상에서 폴더블 아이폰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폴더블 아이폰의 개발은 아이패드의 새로운 라인업 또는 아이패드 미니의 프로 버전으로 개발이 진행 중에 있고, 이후 아이폰은 2027년 아이폰 20 20주년 모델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채널 초기부터 팔로알토에 위치한 애플 비밀연구소의 폴더블 아이폰 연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당시에는 2023년경에는 폴더블 아이패드가 출시될 것이라고 예상했었는데 해당 제품은 3년 정도 늦어진 2026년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애플이 폴더블 기기 연구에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는 파트너는 LG 디스플레이입니다. 삼성이 폴더블 기술력이 뛰어나고 이미 완벽한 폴더블 스마트폰 라인업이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경쟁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아이폰에 탑재되는 디스플레이와 마찬가지로 애플은 전통적으로 다양한 공급망을 만들어서 공급망이 독점적인 지휘권을 갖지 못하도록 하는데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올해는 애플이 2026년과 2027년 폴더블 아이패드, 폴더블 아이폰의 디스플레이 공급사를 선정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이미 삼성과 LG가 낙점되었다는 것은 폴더블 시장에서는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알려진 내용 중에 애플이 목표로 하는 기술은 가장 선명하고 밝은 화면에 주름이 생기지 않는 기술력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19년 처음 폴더블 스마트폰을 발표한 삼성에 비해서 애플의 폴더블 아이폰 출시는 매우 늦었지만 10억 명의 기존 아이폰 유저들과 타사 스마트폰을 이용하고 있는 잠재 고객은 애플의 폴더블 폰이 출시되면 시장의 파이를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폰 10주년 폰인 아이폰 10이 미래와의 조우라는 tagline으로 발표되면서 OLED 패널을 보여주었었죠. 해당 패널은 전량 삼성 디스플레이의 제품이었습니다. 애플로서는 아이폰 20주년 폰 또한 대중에게 새로운 미래를 보여줄 수 있는 충분한 기술력이 보여져야 합니다. 이에 가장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여줄 수 있는 폰이 바로 폴더블 아이폰입니다. 이에 관련된 디자인과 렌더링 자료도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폴더블 아이폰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